자, 이 자료들 한번 풀어볼까요? 오늘은 그냥 게임이 아니라, 뭐랄까, 수천 년 동안 인간 지성의 어떤 시험대, 아니면 그 자체로 살아있는 우주, 이렇게 여겨져 온 바둑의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그렇죠.
이 자료들 보니까 바둑의 아주 오래된 이야기부터 저기 최첨단 AI와의 관계까지, 와, 정말 방대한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마치 그 오래된 지도가 갑자기 막 새로운 땅을 보여주는 것처럼 AI의 등장이 이 바둑이라는 세계를 지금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게 궁금해요.
그렇죠. 상당히 큰 변화가 있었죠.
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 미션은 이겁니다. 바둑이 AI 시대를 맞아서 그 살아있는 지혜, 이게 어떻게 좀 새롭게 드러나는지, 그리고 인간과 AI한테 어떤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자는 거죠.
네, 흥미로운 주제입니다.
네, 이 효율성이랑 직관, 또 계산이랑 예측 불가능성, 이 사이에서 벌어지는 줄다리기 한번 따라가 보시죠.
네, 바둑은 뭐 시작부터 그냥 놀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자료에도 나오지만 그 기원설화 있잖아요. 유임금이 아들 단주, 그 정신수양을 위해 만들었다는 그 이야기.
아, 네네, 저도 봤어요. 그 자체가 벌써 암시적이죠. 그 흑돌, 백돌은 음양의 조화, 또 판은 천지, 세상을 상징하면서 거의 뭐 작은 우주를 구현한 거죠.
와, 우주요?
심지어 별명도 있잖아요. 수담, 손으로 나누는 대화.
맞아요, 수담.
말 없이도 깊은 교감이 가능한 어떤 경지, 그런 걸 추구했던 거죠. 그러니까 승패를 넘어서 철학, 예술 영역까지 간 겁니다.
이야, 그런데 그 오랜 역사랑 철학 위에 인공지능이라는, 아, 이건 진짜 완전히 다른 존재가 나타난 거잖아요.
AI가 바둑을 어떻게 바꿨나요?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진 거예요?
가장 큰 변화는 역시 AI가 블루 스팟, 이걸 제시하기 시작했다는 점 같아요.
블루 스팟이요?
네, 그러니까 특정 상황에서 승률을 가장 높이는 최적의 수, 이걸 이제 통계적으로 딱 보여주는 거죠.
아하.
이게 수백 년, 수천 년 쌓여온 인간의 경험이나 직관에 기반한 그 전통적인 원리, 길이라고 하죠. 거기에 그냥 정면으로 도전한 셈이에요.
길이. 그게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?
아, 길이라는 건 단순히 수읽기만 말하는 게 아니고요. 돌의 효율성, 모약의 좋고 나쁨, 또 전체 판의 균형 같은 그런 전통적인 전략이나 어떤 미학적인 원칙까지 다 포함하는 개념입니다.
그렇군요.
대표적인 예가 그 초반 3-3 즉시 침입이에요.
아, 저도 요즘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프로바둑에서.
네, 맞아요. 예전에는 저거 완전 섣부른 수, 좀 안 좋은 수로 여겨졌거든요. 그런데 AI가 그 효율성을 그냥 압도적으로 증명해버린 거죠.
효율성요?
네, 그래서 이제는 뭐 프로, 아마추어 할 것 없이 그냥 정석처럼 쓰이고 있습니다. AI가 추구하는 그 냉정한 효율성, 그걸 딱 보여주는 사례죠.
효율성. 근데 그게 참 바둑이 단순히 효율성 게임은 아니잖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자료들 보면 AI 수가 항상 정답은 아니다 이런 지적도 있더라고요.
아, 맞습니다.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. AI 블루스팟이 부분적인 싸움이나 뭐 단기적인 승률 계산에는 진짜 강할지 몰라도 그 돌들이 서로 막 얽히고 설키면서 만들어내는 장기적인 세력이나 판 전체의 조화, 뭐 잠재력 이런 추상적인 가치 있잖아요.
라는 분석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실제로 최근 연구 보면 지금 제일 강하다는 AI 중 하나인 카타고 있잖아요.
네, 카타고 들어봤어요.
그 카타고조차 인간이 일부러 만든 어떤 복잡한 패턴, 이걸 순환적 적대 공격이라고 부르던데 그 앞에서 약점을 보였다는 결과가 나왔어요.
와, 정말요? AI가 약점을 보였다고요?
네, 그러니까 AI가 부분적인 계산은 엄청 잘하는데 판 전체를 아우르는 큰 그림이나 뭐랄까 인간의 그 직관적인 허점 찌르기 이런 거에 아직 한계가 있을 수 있다. 완벽하게 이해하는 건 아니다. 뭐 이런 거죠.
와, 그럼 최첨단 AI도 허점이 있다는 거네요. 아, 바로 그 지점 같아요. 인간 바둑의 특별함. 자료에서 그 손끝의 떨림 이런 표현 나왔잖아요.
네, 그렇죠. 인간은 그냥 이기라고만 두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뭐 직관, 감정, 심지어 실수, 그리고 어떤 성장 스토리 이런 걸 만들어 가니까요.
정확합니다. AI는 최선의 승률을 계산하지만 인간은 때로는 좀 비효율적으로 보여도 나다운 수 혹은 아, 이건 정말 예술이다 싶은 그런 수를 추구하기도 하죠.
네, 맞아요.
그리고 중요한 건요. 인간 기사들이 AI를 엄청 강력한 스승이자 스파링 파트너로 삼아서 실력을 막 혁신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어요. 그러면서도 동시에 AI가 제시하는 길과는 또 다른 길, 제3의 수라고 할까요?
제3의 수.
네, 인간 고유의 창의력이나 해석으로 새로운 길을 찾으려는 움직임도 아주 활발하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AI 수를 배우긴 배우는데 그 너머를 상상하는 거죠.
그렇군요. 아, 그럼 이 모든 게 결국 뭘 의미하는 걸까요? 들어보니까 AI가 바둑을 정복했다? 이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잘 몰랐던 바둑의 더 깊은 복잡성, 어떤 신비, 이걸 드러나게 도와준 어떤 촉매제 역할을 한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도 드네요.
네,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 인간하고 AI가 각자 자기 방식으로 이 광대한 우주를 같이 탐험하고 있다. 뭐 이런 느낌?
어쩌면, 네. 이 자료들이 당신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걸 수도 있겠습니다. 바둑의 진짜 본질이라는 게 정복되거나 완전히 이해될 수 없는 그 무한한 깊이, 그 신비 자체에 있는 건 아닐까요?
음,
바둑은 인간에게든 AI에게든 완성된 답을 주는 게 아니라 어쩌면 영원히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 살아있는 지혜로서 계속 존재할지도 모릅니다. 당신은 이 깊고 푸른 바둑의 우주 속에서 어떤 새로운 질문을 발견하셨나요?